스마트 공장 자동화 산업전이 열린 서울 코엑스입니다. 이번 전시는 로봇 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많은 로봇 기업들이 참가하며 저마다 혁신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형태의 로봇이 양팔을 움직이며 종이컵을 쌓아 올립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처음으로 선보인 이동형 양팔 로봇입니다. 시제품을 처음 공개한 건데 향후 인공지능 학습으로 다양한 산업 현장 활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팔 로봇은 저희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해왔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개발이 되었고요. 사실 거의 상상하실 수 없을 정도로 한 3개월도 안 된 로봇이고요. 이 로봇을 저희가 개발한 이유가 요즘 생성형 AI가 워낙 화두로 논의되고 있다 보니까 AI 지능이 탑재될 경우에 휴머노이드 형태의 양팔 로봇이 이 산업 현장에서 얼마든지 사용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숫자 1000이라고 써진 물류 로봇이 부스를 이리저리 휘젓고 다닙니다. 유진로봇이 이번 전시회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고카트 1000 신제품입니다. 숫자 1000은 들어 나를 수 있는 가반 하중을 의미하는데 이날 고카트 1000과 1500 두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이미 최대 2톤까지 이송할 수 있는 고중량 물류 이송 로봇도 준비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요즘에 전체 국내도 그렇고 해외 시장의 트렌드가 저중량보다는 고중량의 물류 로봇을 희망하는 고객분들이 훨씬 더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표준 제품의 고카트 1000과 고카트 1500은 저희가 3분기와 4분기에 상용화할 예정이고요.
2025년 코스닥 상장을 향해 달리고 있는 트위니 역시 신제품을 선보이며 경쟁력을 뽐냈습니다. 트위니는 자율주행 물류 로봇 나르고 팩토리 제품을 전시했는데 올해부터 사업 성과가 드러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희 트위니가 가지고 있던 항상 가지고 있는 장점은 자율주행이 잘 된다. 어떤 넓고 복잡한 환경에서 자율주행이 잘 된다는 강점은 가지고 있고, 기존의 로봇들에 비해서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손쉽게 우리한테 우리 입맛에 맞게끔 맞춰서 커스터마이징해서 쓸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한편 이달 27일부터 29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펼쳐진 이번 스마트 공장 자동화 산업전에는 국내외 약 500개 이상의 기업이 참가하며 역대 최대 규모로 펼쳐졌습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